함사세요. 오늘은 대구 마을공동체 만들기 지원센터의 김영숙 센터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공동체를 소개해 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만평주민도서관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만평주민도서관은 지난 이천구 년도 팔월에 설립한 마을도서관으로 서구 만평동에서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면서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를 어, 조성하고 있습니다.
꽤 오래됐는데요.
네, 벌써 십육 년 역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당시 문화 공간이 부족했던 이 서구에서 자라난 아이들에게 책과 벗하면서 뛰어노는 도서관, 그리고 사회에서 소외된 이들과 관계 회복과 희망을 꿈꾸는 공간을 꿈꾸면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데요.
네.
뭐 교육문화 지원 사업은 기본으로 하고 또 지역 단체 연대 활동, 마을공동체 활동화 사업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부터 대구 마을와락 사업으로 비산난장을 진행했고요.
네.
찾아가는 문화활동, 대구 평생학습진흥원의 학습 카페로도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십육 년 역사의 마을 도서관. 마을 안에서 소모임도 많이 하겠는데요.
네, 현재 일상적인 도서관 운영은 기본으로 하고요. 그리고, 어, 프로그램이 지역 장-, 자원들을 잘 연계해서 미래의 미소 방, 방문 프로그램, 그리고 오공육공 돌봄의 일 인 쪽방 주민들과 함께 활동도 하고요.
네.
어린이 방학교실, 그리고 평리일동 어르신 돌봄 활동 프로그램까지 진행 중입니다. 도서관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니, 네, 의아해하실 수 있는데 사실 마을에서 어린이부터 어르신 그리고 쪽방 이용자까지 모두에게 사랑받고 따뜻한 돌봄의 공간으로 어, 성장하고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마을 돌봄 활동은 어떤 활동입니까?
네, 이천이십사 년부터 쪽방 주민들과 함께했던 오공육공 독거 주민들의 돌봄 프로그램을 시범적으로 했는데 이 취지가 너무 어, 반응이 좋아가지고 올해 대구 마을센터의 마을통합 돌봄 어, 시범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네.
어, 이 사업은 중년 일 인 가구가 마을에 살아가지만 서로 교류하기도 힘들고 어, 홀로 살아가시기 쉬운데 이 도서관이란 공간을 공, 오픈해서 이 중년 어, 남성들이 접근한다는 것이 사실 쉽지 않은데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양하게 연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특히 서구에는 쪽방 상담소가 있습니다. 이 단체와 잘 연계해서 함께 주민들에게 조금씩 개방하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 일 인 가구 남성들도 마을 도서관을 만나면서 어, 도서관에 오는 자원봉사자들하고 교류하면서 새로운 삶의 에너지도 얻고 또 참여하는 주민들도 보람을 느끼는 그런 활동입니다.
네. 어. 네, 일 인 가구 남성 여러분들이 이제 소통의 공간 도서관으로 나오시는 거군요.
네.
예. 자, 만평 주민도서관을 운영하는 관장 이야기 직접 들어봤습니다.
저는 서구에 있는 만평주민도서관 관장 조경래입니다. 저희 도서관에 오시는 분들 중에 쪽방 주민분들이 계세요. 그분들과는 이전에 평생학습 프로그램도 해보았고 다른 활동도 해보았는데 가장 필요한 게 사실은 같이 반찬 만들어서 가지고 가서 한 끼 식사하는 이런 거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요리 활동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참여하신 분들에게 어떤 요리를 하면 좋겠느냐라고 물어봤더니 고기가 좋다고 이야기하셨고 이번에는 조금 난이도 있고 나누어 먹기가 더 의미 있는 갈비찜이 어떻겠냐라고 아저씨들이 추천해 주셨어요. <laughs> 직접 썰게 하고 안부를 묻고 걱정도 해주고 예전에 살았던 이야기도 하고 그러기에는 같이 만들고 먹고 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참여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만족하십니다. 쪽방 주민분들과 함께 할 때는 쪽방 상담소의 도움을 얻어서 진행했습니다. 오늘도 쪽방 상담소에서 강사님이 오셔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한 사 차 정도는 지금과 같은 요리 프로그램으로 만남을 준비하고 있고 다른 프로그램들로도 만나고 싶은데 지속적으로. 근데 예산의 문제 때문에 고민만 하고 있습니다. 지원 또는 후원 이런 것들이 좀 지속 가능할 수 있는 구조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방자치단체이든 후원기관이든 특히 쪽방 주민분들에 대한 지원이 조금 더 늘어나기를 바랍니다.
지원이 크게 없나 봐요.
네, 아무래도 이런 새로운 도서관이 하는 기능, 원래의 기능보다 새로운 어떤 프로그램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도서관하고 도서관이 왜 이런 걸 해? 이러면 지원이 적을 수밖에 없죠. 네네.
아, 그래서 봉사로 이렇게 채워지는군요.
네. 네.
마을 통합 돌봄 사업은 어떤 건가요?
네, 사실 서구 이 만평 주민도서관이 있는 곳이 전국에서도 가장 빠르게 노령화가 지수가 높은 곳입니다.
아, 예.
원래 서구도 이제 그 보건복지부의 통합돌봄 시범사업 지역으로 선정이 되어서 있는데요. 쪽방 주민들이 비산오동, 비산칠동에 많이 밀집해 있고요.
네.
이 통합돌봄 사업은 이 부족한 지역의 자원들을 잘 연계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쪽방상담소, 평리일동의 이제 애원성당, 그리고 미래미소클럽들, 대구 어, 서구의 정신보건센터 이런 기관들이 잘 협력해서 이 활동을 고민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렇죠.
네. 여러 사업들을 연계하는군요.
안 그러면 이렇게 함께 협력하지 않으면 서로의 부족함을 좀 채우기 힘듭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이미 이 마을 현장에 있었던 이 도서관이 쪽방상담소와 만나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 뭐 북토크도 하고요.
네.
도서와 강연도 하고 그리고 체험 프로그램도 하고 음식 프로그램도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런 돌봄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는 주민들의 이야기도 함께 들어봤습니다.
쪽방에 있어가지고 반찬을 우리가 해먹을 수가 없으니까 모임을 해가 또 힐링되는 것도 있어요. 명절 때도 일주일 혼자 있었으니까 우울증도 생기고 작년하고 올해 계속 참여를 하고 있는데 또 불러주시고 또 구성원들이 달라지니까 지금 오시는 분도 계시고 하니까 그런 분들하고 사는 얘기하고 과거 얘기 많이 하지. <laughs>
이 참여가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계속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집에만 있거든요. 여오면은 또 웃고 떠들고 이래 있다가 그래가면 또 마음도 정화도 되고 그래서 참여하는 겁니다. 아, 오늘은 갈비찜 만들었습니다. 야채 같은 거 썰고 이런 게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재밌습니다. <laughs> 양파를 썰었는데 아, 눈이 너무 매워가지고 <laughs> 처음 썰어보니까 눈물 나네요. <laughs>
집에서 남자들 요리를 할 줄 모르잖아요. 근데 나는 집에서 간단한 요리를 내가 해요. 내가 할 줄 모르는 거는 여기 와서 많이 보고 집에 와서도 많이 하지. 혼자 먹는 것보다 여러 사람 나눠 먹으면 더 저가지. 자주 저 같은 사람을 <laughs> 불러주면은 자꾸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죠.
네, 쪽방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면서 느낀 이야기, 진솔한 이야기를 들려주셨는데 앞으로 만평 주민도서관을 통한 마을 통합 돌봄 활동 어떤 바람과 어, 기대를 바랄 수가 있을까요?
네, 뭐 사실 이천이십육 년 내년 삼월이 되면 보건복지부가 제정한 의료요양 등 지역 돌봄 통합 지원 법률이 시행이 됩니다.
네. 어.
이 통합법을 보면은 노쇠, 장애, 질병, 사고 등으로 일상생활을 수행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는 주민들이 살던 곳에서 계속해서 건강한 생활을 영위하고 의료요양 돌봄 지원을 통합적으로 연계해서 제공하는 데 필요한 사항을 지방자치단체가 제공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국민들의 건강하고 인간다운 삶을 좀 더 보장하고 그리고 어, 삶의 질을 회복하는 것이 이 어, 법률의 목적인데요.
마을 공동체가 이 법률을 기반으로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내가 살던 곳에서 건강하게 편안하게 돌봄을 받을 수 있는 지원 체계와 다양한 연계망을 구축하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어, 사실 마을 공동체는 이미 아이를 같이 키우고 서로 이웃을 돌보고 서로 돌봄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가치들을 삼고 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좋은 정책이 실행이 된다 하더라도 사실 이 마을에서 돌봄이 필요한 사람에게 적절하게 돌봄이 제공되는 게 굉장히 필요하고요.
네. 그럼요.
이게 정책 사업이라고 해서 단지 누군가는 서비스를 제공만 받는 위치에 있는 게 아니라 서로서로 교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행정은 부족한 인력과 지원 예산을 내년에 좀 세우고 또 민간에서도 적절하게 다양한 주민들이 돈이 없어서 내가 불행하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서로 행복하게 관계에 촘촘한 돌봄 체계를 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 법의 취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함사세요에서는 서구 비산 오동에서 활동하고 있는 만평도서관의 통합 돌봄 활동 소개해드렸습니다. 대구 마을공동체 만들기 지원센터 김영숙 센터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